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이쿄 도깨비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산에 올라갈 건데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물을 마시기 위해서입니다. 아주 물을 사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동전이 없어갖고, 돈이 없는 건 아니고, 네, 동전이 없어갖고 물을 못 먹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아주 미네랄이 풍부한 약수물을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산 꼭대기에 가서 딱 약수물 한 모금만 마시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가시죠. 아, 잠깐만, 근데 물통이 없잖아. 물통 물통이 없잖아. 물통 하나 주워가야. 어? 아. 마침 여러분 여기에 제 물병이 되어줄 녀석이 있네요. 가시죠. 야, 산 입구에 왔는데, 아, 여기 어디야? 여기가 현재 위치구나. 잠깐만, 약수터 어딨어? 이거야? 약수터? 야, 너무 먼 거 아니야? 야, 잠깐만, 여기도 현재 위치가 있는데? 아니, 왜 현재 위치가 두 개야? 나 알 수가 없네, 어딘지. 현재 위치가 지금 두 군데라서 찍어야 돼요. 어쩔 수가 없다. 여기인 것 같은데. 아, 얘도 아닌 것 같은데. 둘 다 근린공원이 있어갖고, 하, 자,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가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위치가 똑같이 생겨갖고, 자, 여기서 가려면은 삼백십사 미터에 사백삼십삼 미터에 백사십 미터에 백육 미터, 또 백육 미터 갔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쭉 내려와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지름길 없나? 와, 이 엄청 먼데? 이거 한 만리장성급으로 엄청 먼데? 여기서부터 지금 쭉 가야 이게 약수 있는 거 아니야. 자, 일단 이럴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갈게요. 여기가 지금 어딘지도 모르겠고 일단 계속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일 킬로미터를 왕복 이 킬로미터 아니야. 왕복 이 킬로미터 가야 되는데, 아, 일단 가볼게요. 아, 아, 벌써 힘들다. 아, 좀만 쉬었다 갈까? 자, 쉴 새 없이 그냥 갈게요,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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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쉴 새 없이 갑니다, 그냥. 아, 야, 이 경사 진짜 높다. 아, 아, 지름길 없나? 어? 지름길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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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수 어딘지 모르니까 사람들한테 물어봐야겠다. 사장님 혹시 그 약수터 어디 있는지 아세요?
<laughs> 약수는 여기서 바로 꽤 멀지.
네? 멀어요? 멀어요?
어, 쭉 가지고
엄청 머네요, 그러면?
엄청 멀은 게 아니라 가면 한 삼십 분 가면 그냥 가니까.
삼십 분이요?
응.
아, 감사합니다. 삼십 분 가야 된다니까 저는 느리기 때문에 한 두 시간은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아이고, 아, 아, 못 가겠다. 아, 오, 아, 목은 점점 말라오는데 끝은 안 보이고 계속해서 가봅시다. 아, 봉우리가 다섯 개 있는데 여기가 다섯 번째 있는 보, 봉우리예요. 다섯 번째 있는 봉우리인데 약수터는 첫 번째 봉우리랑 두 번째 봉우리 사이에 있대요. 그러니까 여기서 산 하나를 넘었다가 넘어가야 있는 거예요. 꼭대기에 있는 게 아니고. 아, 거기서 또 걸어야 되잖아. 아, 그치, 안 보여, 그치. 와. 아, 어. 아, 쉴 새 없이 가고 싶은데 숨이 차서 못 가겠어요, 진짜로. 와. 아니야, 여기서 무너질 순 없지. 아, 지금 목이 타서, 목이 너무 말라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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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운데 춥다. 추운데 더워. 그게 뭐냐면, 아, 날씨는 엄청 추운데 지금 땀나서 더워요. 아, 여기 어디야? 아, 여기 어디야? 아, 어디 하나 왔는데? 아. 자, 여기가 지금 사봉인데? 아닌데? 여기로 가면 사봉으로 가는 길 아니야? 사봉, 일단 사봉으로 가봅시다. 일 봉하고 이 봉 사이에 있었다니까. 예. 예. 자, 여기 오는 데만 삼십 분 걸렸는데 아까 그, 그 아저씨는 삼십 분만 가면은 약수터 있다 그랬었어. 삼십 분이 걸렸으니까 한 시간 이십 분 더 가야 되네. 아, 아, 여기, 여기 같은데. 어디야? 아, 야, 이제 좀 살 것 같다. 오르막길 아니라서.
어? 어이? 아, 이거 공사하고 있구나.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어디야, 여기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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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안 보이는구나. 야, 이거 사봉인가? 아, 뭐야. 야, 아, 아, 좀만 쉬었다 갈게요. 탑 하나 싸면서 말이죠. 엄청 높은 탑을 하나 싸볼게요, 제가. 네. 여기 약수터 가려면 어디로 가는지 아세요?
약수터 한참 멀어 저게.
네. 예?
한참 멀어.
몇 시간 걸려요?
일봉 밑에 내려가 있어.
일봉 밑에요? 그럼 여기서 산 네 개를 더 넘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때 삼봉 있고 이봉 있고 일봉 있어.
네. 산 네 개 넘어야 되네요. 그러면.
세 개.
세 개요? 감사합니다.
예.
네. 산을 세 개를 더 넘어야 돼요. 아, 뭐 춥고 더워서 이거, 아, 옷을 어떻게 해야 돼? 아, 아, 일단 땀, 안에 땀 흘렸는데, 아, 땀이 지금 걸으면 덥고 잠깐 쉬면 춥고 그럽니다. 아, 일봉에서 시작할 거야. 일봉. 일봉에서 시작했으면은, 아, 바로 하는 거 아니야. 아, 여기가 삼봉이구나. 아, 이봉 가려면 이백 미터. 하하. 자, 오봉산의 곤충을 찾아보세요. 넓적사슴벌레 수없이 찾았고, 홍단 딱정벌레도 봤고, 무당벌레, 귀뚜라미 다 봤습니다. 다 찾았죠? 예. 아, 오늘은 채집하지 않을 겁니다. 이봉을 향해서 가시죠. 이봉. 이봉이다, 이봉. 현재 이봉 오백 미터 더 가야 돼. 아! 야, 삐! 오백 미터만 가면 됩니다, 이제. 갑시다. 약수터야! 어? 약수터야! 어디 있니? 다 온 것 같은데, 이제. 이 약수터 안내판도 하나도 없는 거야? 어. 아, 여기 어디야?
지금 갈래길이야. 여기랑 여기랑 지금 갈라졌는데? 아, 여긴가? 여기 같기도 하고. 일단 좌측으로 먼저 가보자. 어우, 추워. 어우. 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 아닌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잘못 내려와서 아까 거기로 다시 가야 돼. 여기 아니야. 와, 그래도 빨리 캐치해서 다행이다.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 산을. 아, 아까 거기서 꺾으면 안 됐어. 제가 좌측으로 가는 게 아니고 아까 직진을 했었어야 돼. 아까 내가 내려온 곳이 이곳이니까 이쪽으로 가야 돼. 아, 맞다, 여기다. 여기야, 여기. 여기야. 이제 여기 근처인데. 엄청 높이까지 왔네, 내가. 이렇게 높은 곳까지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야, 이 근처야. 저기 이정표 있다. 약수터 여기다. 약수터 여기다. 오케이! 드디어 물을 마시는구나. 아, 드디어 약수터에 도착을 했구나. <laughs> 드디어. 와, 목말라 죽겠다. 야. <laughs> 먹을게요, 여러분. 야, 야, 이제 살 것 같다. 야, 드디어 살 것 같네요, 여러분. 야, 이 물을 마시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 이거는 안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차라리 그냥 수돗물을 먹을래요. 아, 농담이고, 아, 여러분들 지금 두 시간 동안 왔는데 지금 안에 다 땀으로 젖어갖고, 와, 그래서 안에 좀 굉장히 춥습니다. 와, 이제 또 두 시간 동안 이제 걸어가야 되는데, 여기가 아까 <clears throat> 끝이었잖아요. 제가 굳이 산을 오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갈 때는 걸어서 가면 되니까, 이 산 내려가서 걸어서 이동하면 되니까, 평지로 이동을 하면 좀 더 빠르고 쉽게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짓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laughs> 야, 물 이거 이거보다 땀을 더 많이 흘렸어. 아따. 잠깐 쉬었다가 이제 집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춥다, 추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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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물도 다 마셨으니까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걸어 내려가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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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걸어가냐 또. 아마 여기서 내려가서 걸어가면은 제가 알기로는 한 삼, 사십 분이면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마 이 내려가서 걸어가는 게 더 좋을 겁니다. 야, 이게 어디냐? 이 걸어갈 수 있는 거 거리 맞, 맞나? 아따 여러분, 지금 카메라 배터리 없으니까 집에 가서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사십 분 동안 걸어서 깨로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원래 집에서 쉬려고 했는데 저 차가 더 좋아서 차로 왔고요. 와, 오늘 진짜 추운데도 불구하고 오다가 또 땀이 식어가지고 엄청 추웠습니다. 그렇지만도 오늘 산에 올라가서 약수물 먹고 돌아오기 <laughs> 대성공이었고요. 산에서 먹는 그 약수물 맛은 정말 달고 맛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주말에 예, 시간 될 때 이제 산에 올라가서 왔다가 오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 오늘의 영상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사이쿄!